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이제 장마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어, 장마가 시작이 되면 다육이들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어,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역시 어, 이제 장마가 시작이 되었고 어, 비가 많이 내리기 때문에 다육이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마철이 시작이 되면 많은 비가 내리죠. 우리 다육맘님들, 어, 다육이를 입문을 하신 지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다 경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어, 여름철 비가 많이 내릴 때 다육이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한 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 예전에 다육이를 처음에 키울 때 어, 그때는 뭐 다육이를 공부를 하면서 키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없었고요. 어, 그저 예쁘니까 데리고 와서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또 가지수도 많은 걸 알게 되었고, 또 하나하나 보면 사랑스럽고 아름다워서 하나 또 들이게 되고 그렇게 됐던 거죠. 이제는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거의 어, 삼십 대에도 키우시는 분들이 계셨고요. 다육이를 취미로 하다 보니까 어, 또 자기도 모르게 다육이에 빠져들게 되죠. 또 요 아이를 사면 그 다음에는 또 다른 품종이 나와 있고, 또 뒤돌아보면 또 아름다운 품종이 또 있고, 그러다 보면 하나 둘 늘게 되고, 음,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다육이 키우는 데에 있어서 궁금한 것도 많아지고 실패도 많이 보고 그렇게 되는 거죠. 요즘은 유튜버님들이 또 경험을 했던 거를 많이 알려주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다육이 관리하는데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나 다육이 키우는 데 있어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경험을 다 해봐야 되고, 그리고 일 년 키워보고 이 년 키우고 그리고 삼 년이 지나면 이제 어느 정도 어, 하나하나의 성격을 알게 되고, 아, 다육이는 물을 싫어하고 건조한 것을 좋아하고 한 달씩 물을 주지 않아도 어, 죽지 않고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죠. 에, 다육이는 습도를 가장 싫어하죠. 물도 적당히 줘야 되고, 그러나 너무 과하면 또 무름병이 쉽게 와버리기도 하고, 그러나 또 너무 물을 안 주면 또 다육이 잎장이 못 나지죠. 또 목대가 가는 다육이는 고사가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육이 키우는 데 있어서는 조금 공부를 하면 어, 더 예쁘게 키울 수가 있죠. 저 역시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고 많은 다육이를 돌보고 있지만 매일매일 들여다보고 품종별로 또 하나하나 아, 들여다보면서 아, 이거는 어떻게 키워야 더 예쁘게 크더라 라는 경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런 어, 노하우를 또 우리 초보맘님들께 많이 알려드리고 싶고, 그래서 어, 이렇게 영상을 또 매일매일 올리게 되는데요. 이제 장마철이 시작이 됐어요. 어, 다육이는 어, 여름에 가장 키우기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비가 많이 내려서 습도가 높아서 다육이들이 힘들어하고, 또 장마가 끝나고 나면 또 폭염이 옵니다. 기온이 갑자기 올라가게 되고 햇빛이 강하죠. 그러다 보면 또 무름병도 오고 곰팡이균도 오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각종 병해충이 많이 옵니다. 특히 장마가 끝나고 나면 곰팡이균이 많이 생깁니다. 어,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하얀 백분이 있는 다육이들이 주로 많이 생기고, 솜털이 있는 다육이들, 어, 이런 다육이들이 곰팡이 균이 많이 생깁니다. 특히 방울복랑금, 방울복랑 이런 종류들이 어, 곰팡이 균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곰팡이 균이 생기면은 곰팡이 약을 반드시 해주는 게 좋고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통풍을 가장 중요시 해야 됩니다. 통풍을 잘 시켜줘야만이 어, 습도가 높지 않고 다육이 관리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습기가 있으시다면 베란다에다 제습기를 놓고 습도를 많이 흡수를 해서 없애주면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선풍기는 반드시 이십사 시간 틀어줘야 되고요. 어, 지금 다육이들을 하나하나 보면 이제 여기는 하우스 안에 있는 다육이들이기 때문에 제가 물을 굶기기를 일주일 전부터 물을 굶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를 보면 촉촉한 걸 볼 수가 있죠. 어, 여기 마사하고 지금 여기 마사는 조금 다릅니다. 이게 비가 오고 나면 문을 닫아 놓기 때문에 또 천정에 습기가 많이 고여요. 거기에 습기들이 여기에 마사로 똑똑 떨어집니다. 그래서 마사를 이렇게 촉촉하게 만들어 주죠. 여기는 지금 세 군데가 촉촉하게 젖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또 바짝 말라 있죠. 어, 옆에는 또 이렇게 젖어 있습니다.
베란다에서 키우셔도 이렇게 습기만으로도 화분이 이렇게 젖습니다. 그래서 장마가 시작되기 전 일주일 전부터는 물을 주지 말라고 단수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무래도 화분 속이 젖어 있지 않으면 비가 와도 이렇게 습도가 높아도 어, 조금 더 낫겠죠. 또 무름이 쉽게 오지 않기 때문에 어, 항상 장마가 되기 전 일주일 전부터 어, 다육이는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 빨간색, 빨간색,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다육이들이 어, 장마 때 무름으로 쉽게 가는데요. 레드 에보니입니다. 레드 에보니인데 어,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드는 다육이들은 물을 여름에는 될 수 있으면 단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아이는 젤라또라는 아이인데요. 잎장이 약간 투명하게 보이지만 원래 이렇습니다. 이 젤라또가 원래 생긴 게 어, 이렇습니다. 지금 바짝 말라 있는 상태이고요. 항상 신경을 쓰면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아리맘 다육 밴드에서 이 젤라또도 몇 개 공구를 해드렸었는데 혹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여름에는 물을 주지 말고 아랫잎장이 쪼글거리기 시작을 하면 물이 많이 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가장자리로 물을 살짝 주되 어, 물을 흠뻑 주지는 말아야 됩니다. 예, 젤라또는 관리를 정말 잘 해야 되고 가격이 있는 다육이들이 키우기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어, 가격이 더 비싸지 않나 싶어요. 어, 여름에는 빨갛게 물이 드는 다육이들은 물을 댈 수 있으면 아끼고 어, 칠, 팔월은 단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두 달 동안 물을 굶긴다고 해서 다육이들이 죽지는 않습니다. 하엽은 많이 지지만 죽지는 않기 때문에 단수를 해주는 게 좋고요. 어, 팔월 말쯤 돼서 조금 선선해지면 그때 물을 이제 흠뻑 주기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잎장이 부드러운 다육이 무름병이 쉽게 옵니다. 스틸 같은 경우에도 어, 돌나무과이기 때문에 잎장이 부들부들합니다. 잎장이 얇고 부드러운 다육이가 무름병으로 쉽게 가게 되니까 신경을 많이 써 주셔야 되고요. 파랑새 같은 경우에는 어지간해서는 병해충이 잘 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깍지는 생길 수가 있어요. 어, 이 파랑새는 키우기가 어, 실내에서 키우면 웃자라기 쉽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운 그런 품종이지만 병해충은 정말 강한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어, 마디바도 마찬가지죠. 마디바를 제가 이렇게 또 갖다 놓고 있는데요. 수형이 너무 예쁘고 프릴이 아름답게 잡혀 있어서 또 이거를 보는 순간 우리 또 밴드 가족분들이 생각이 나서 데리고 왔습니다. 지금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죠. 하얀 백분이 있는 다육이들이 더 예뻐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여름하고 겨울은 분갈이를 어, 조금 안 하는 게 좋은데요. 그래도 꼭 해야 된다면 물을 바로 주지 마시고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또 너무 많이 굶겨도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마디바도 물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 잎장이 프릴이 예쁘게 이렇게 잡혀 있죠. 마디바는 물을 굶기면 훨씬 더 예뻐집니다. 이렇게 프릴이 더 아름답게 들죠. 마디바가 잎장이 통통하다면 물을 아껴주는 게 좋습니다. 이 마디바는 어릴 때는 무름병이 쉽게 오지만 일, 이 년이 지나고 나면 강한 다육이로 어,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는 게 이 마디바입니다. 어, 오늘부터 이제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데요. 어, 물은 주지 않았지만 이렇게 촉촉하게 습기만으로도 이렇게 젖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통풍을 잘 시켜줘야 되고요. 어, 저는 하우스라 비가 많이 올 때는 닫아놔야 되기 때문에 안에가 또 깝깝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안에다가 선풍기를 틀어놓고 항상 어, 이 통풍에 신경을 많이 써주고 있죠. 여기도 지금 물을 주지 않았지만 이렇게 촉촉하게 젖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물을 주지 않았지만 비가 많이 내릴 때는 마사가 이렇게 촉촉하게 젖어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어, 통풍을 잘 시켜줘야 됩니다. 천대존손 금이 정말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잎꽂이가 돼가지고 크고 있죠. 여기는 주로 이제 잎꽂이를 해서 키운 다육이들을 제가 이렇게 삽목판을 만들어서 밭을 만들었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키우고 있습니다. 밖에 있는 다육이는 이제 비를 오늘 흠뻑 맞았습니다. 이 다육이들은 제가 여기다 그대로 두고 한번 살펴보려고 하고요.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들도 있지만 물을 싫어하는 유기들도 있습니다. 이 썬더로즈 같은 경우에는 물을 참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하루 또 비 맞고 나더니 훨씬 더 생기가 돌죠. 이 루비네크리스도 물을 좋아합니다. 번식력도 엄청 강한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죠. 더 풍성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꽁의 비름 역시 물을 좋아합니다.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노지에 놓고 어, 키워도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여름 장마철에 비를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되는 게 이 바이솔입니다. 바이솔이 처음부터 노지에서 크면 괜찮은데 이렇게 우리가 가정에서 키우잖아요. 그러면 어, 비를 너무 많이 맞게 되면 녹아버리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거는 피핀 바이솔이고 장미 피핀 바이솔입니다. 근데 여기 꽃대가 지금 하나 올라오고 있네요. 어, 이렇게 꽃대가 생장점에서 올라오면 꽃은 예쁜데 꽃이 피고 나면 어, 이 바이솔 엄마 몸은 고사가 돼버립니다. 어, 그러나 또 자구들을 많이 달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바이솔을 또 키워보면 예쁜데요. 이 장미 피핀 바이솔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아름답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 이렇게 소복하게 키우고 있는데 자구를 지금 많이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자구가 흘러내리기도 하고 한데 이 자구는 하나씩 떼서 어, 떼면은 뚝뚝 당기면 여기가 안쪽에 끝부분이 뚝 떨어집니다. 그거를 그대로 또 화분에 꽂아두면 뿌리가 내려서 또 커주죠. 이게 바이솔도 키우면 예쁜데 비를 너무 많이 맞추면 어, 녹아버리기 쉽기 때문에 그렇게 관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아이들 잎꽂이를 한 다육이들이죠. 핑크 용오리 백 퍼센트 어, 잎꽂이가 잘 됩니다. 어, 이렇게 잎꽂이 꽂아놓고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어, 자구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제가 어, 저번에 이거 영상에 올렸었죠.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비를 한번 맞췄습니다. 어, 예쁘죠? 이렇게 있고, 어, 여기는 지금 이제 잎장이 다 말랐어요. 어, 고사가 돼서 자동으로 떨어져 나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잎장이 애기한테 영양분을 다 주면 어, 말라서 저절로 떨어집니다. 그때까지 그냥 놔두시고 보는 게 좋습니다. 이제 장마가 시작이 돼서 비가 많이 내립니다. 다육이들 봐가면서 어, 통풍을 잘 시켜주시면 다육이들이 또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랄 겁니다. 뭐 가는 다육이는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아무리 어, 잘 키우고 싶어도 또 약해서 무름병으로 가버리는 그런 품종들도 있죠. 또 어, 고사가 되면 어쩔 수 없이 보내줘야 되고, 어, 그래야 또 우리, 어, 다육이를 생산하시는 농장 사장님들도, 어, 그래야 또 다육이를 많이 팔죠. 그래서 항상 튼실하게 잘 자라주면 좋겠지만 다육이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 내가 아무리 잘 키우고 싶어도 그렇게 잘 따라주지 않는다는 거 <laughs> 알고 계시고요. 또 비가 갑자기 내립니다. 어, 비가 또 이렇게 갑자기 내리죠. 장마철은 비가 이렇게 갑자기 쏟아졌다가 또 멈췄다가 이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 종일 비가 내렸는데 잠시 멈춰서, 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었더니, 어, 마당에서 하고 나니까 또 갑자기 쏟아집니다. 아, 다육이 관리 잘 하시고요. 장마철에는 통풍을 잘 시켜줘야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